Going down. I've been feeling like I'm going down. I don't know why, but I feel empty. Staring at you, but you're looking down. Yeah. Coming through. Send a text and we can rendezvous. Yeah, I love you, but you probably knew.
네, 대부도, 영흥도, 건물, 상가, 주택, 펜션, 매물 접수 받고 있으니까요.
I don't know why, but I feel empty.
많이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정확한 데이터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빨리 매매될 수 있도록 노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공구공부산 임소장이 간다! 네, 바닷가에 있는 카페, 음식점, 가든, 노래방 할 수 있는 꼬마 빌딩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볼 거예요. 네, 보시다시피 핑크색으로 여자분들 좋아할 만한 색깔인데요. 네, 일 층은 노래방 하고 있고요. 이 층은 현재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닷가 인근에 있는 통건물이고요. 주변은 횟집들이 있는 음식거리로 펼쳐져 있답니다. 바닷가를 끼고 있으며 북쪽은 이백여 채의 독채 펜션이 모여있으며 바다향기수목원, 남쪽으로는 탄도항, 정옥항이 있으며 제부도 케이블카 및 캠핑장이 있답니다. 관광객들의 이동이 많은 곳인데요. 네, 인근 개발 여지로는요, 대송단지, 시화간척지, 경제자유구역 예정지로 추진, 추진, 추진 중에 있으며 화성 송산그린시티와 사활을 걸고 있는 신세계 국제테마파크 개발 등이 있답니다. 대부도에는 여러 관광지가 있으며 또한 놀 수 있는 곳도 많이 있답니다. 네, 정옥항하고 거리는요, 약 이 점 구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이 건물의 경계 부분입니다. 지목은 대지이며 면적은 약 구십구 평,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 근린생활시설, 음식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평은 약 칠십삼 평인데 실평은 약 백 평 정도 되며 방 네 개, 욕실 세 개입니다. 이 층이지만 실제로는 삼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방향은 남향, 예, 주 출입구 기준이며 난방은 기름보일러이며 물은 상수도입니다. 주차는 네 대 이상 가능합니다. 도로에도 추가, 추가 주차가 가능합니다. 준공인가는 천구십구 년 팔월식입니다. 추천 용도로는 카페, 가든, 음점, 노래방, 인근에 노래방이 없다고 합니다. 예, 대부도 건물 내부 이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일 층에 노래 연습장에 들어왔습니다. 예, 방은 총 네 개로 되어 있고요. 예, 화장실이 있답니다. 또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요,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요. 예, 왜냐하면 여기는 단독 노래방이다 보니까 다른 곳에 없어요. 그래서 노래 토요일날 매출이 약 팔십삼만 원 정도 나왔다고 하니까요. 예, 여기서 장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하는 현재 창고로 사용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물품들을 구할 수 있으니까 아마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 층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 층으로 들어왔는데요. 이 층에는요, 원래 근린생활시설 음식점으로 되어 있는데, 예, 일부는 이렇게 주택으로 사용하고 계세요. 그래서 예, 거실, 주방, 그 다음에 공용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 또한 방이 원래 두 개였는데 두 개를 쓰셔가지고 크게 방 하나를 쓰고 계세요. 어, 우측에 보니까 바다 조망이 되네요. 네, 거실에서 바다 조망이 되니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층에는 원룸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원룸은 지금 월세를 받고 있으니까 얼마가 좋을까요? 또 삼 층에는 원래 건축매장상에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옥탑방이 하나 있어가지고요. 옥탑에 지금 월세를 받고 있으니까 이 또한 수입이니 얼마나 좋을까요? 매물번호 구백칠십구 번, 제목 급매, 전속 매매, 바닷가, 꼬마빌딩, 카페, 음식점, 가든, 노래방, 교환 가능. 소재지는요, 성감동입니다. 토지 면적은 구십구 평 대지입니다. 건물 면적은요, 칠십삼 평인데 실평은 약 백 평 됩니다. 방 네 개, 욕실 세 개, 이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입주 가능일은 협의 가능합니다. 관리비는 없고요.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구조와 용도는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 근린생활시설 음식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향은 남향이고 주 출입문 기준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입니다. 물은 상수도입니다. 주차는 네 대 가능합니다. 준공인가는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삼십일일입니다. 가격은 오억 원이고요. 옵션 포함해서 매매합니다. 특징을 보시면요, 건물값만 갖고 매매, 매매합니다. 바닷가 인근입니다. 관리가 잘 되어 깨끗합니다. 현재 일 층 노래방 월수입 오백만 원, 주택 월세 받아서 약 총 육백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카페, 음식점, 가든, 노래방 추천드립니다. 인근에 노래방은 없습니다. 인천, 시흥, 안산, 아파트하고도 교환이 가능합니다.
아, 바다 냄새가 너무 좋네요. 수평선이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네, 임수가 같이 알아본 대부도 건물 영상 어떠셨나요? 네, 뭔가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으셨어요? 좋아요, 구독, 알림 누르시고 가능성 좋은 대부도 건물 보러 예약 전화주세요. 네, 건물의 취득세는 매매가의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중개보수는 영 점 구 퍼센트입니다. 상담 및 현장 보실 분들 임소에게 꼭 미리 연락하시고 예약 방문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 현장을 대신하여 여러분을 대신하여 계속 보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Cause I feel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You give me hope, you give me light, please never leave me. I have nothing, 'cause I have nothing. I have nothing, I have nothing, I have nothing, 'cause I have nothing. It's wonderful when you smile.